안녕하세요. 낭만고양이에요. 이거는 아, 밀로하고 산책을 하다가 그 공원에 굉장히 한 열 개 정도가 이렇게 크게 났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버섯인가 하고 집에 가지고 와서 제가 아, 사진 어플을 그 버섯 정보 어플을 깔았거든요. 그래서 알아보니까 아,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, 그 도시에 도심에 그 숲을 잔디밭 이런 데서 나고 있는 독이 아주 강한 독버섯이라고 하고요. 이름은 지금 한글로 지금 우리나라에서 돼 있는 이름은 없고 어, 좀 이렇게 요 모양이 좀 특별하죠? 이렇게 생겨서 저도 처음 버섯, 보는 버섯이라 음, 일부러 이걸 보려고 어플을 깔았습니다. 근데 음, 독버, 아주 강이, 강한 독버섯이라고 하니까 주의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름은 제가 지금 못 외워서 자막으로 넣어드리든지 할게요. 낭만고양이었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